안녕하세요. 더운 여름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항 표현하기입니다. 재료는 이렇게 도안과 가위, 풀, 색연필, 그리고 이렇게 백업이라는 거예요. 얘는 백업을 잘게 잘랐어요. 이거는 나중에 어디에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백업을 잠시 얘는 옆에다 두고요. 먼저 이런 물고기 도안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물고기 도안은 다양하게 돌아다니는 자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핀터레스트에서 도안을 자료를 다운받았습니다. 자, 여기에 어르신들에게 두 가지 종류를 나눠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 3마리와 수초를 같이 나눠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눠 드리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곳에서 다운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건 오늘은 제가 요걸 할 건데요. 작년에는 제가 이제 색깔이 있는 종이에 이렇게 프린터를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했기 때문에 올해는 다시 도안을 바꿔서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르신들과 할 때 이거를 먼저 물고기를 색칠을 해갖고 잘라서 이제 여기다 붙일 건데요. 그렇게 되니까 수업하는데 굉장히 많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하고 빠른 시간 내에 그 수업할 수 있는 시간 내에 할 수 있게 하다 보니까 얘를 먼저 물고기를 먼저 잘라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물고기를 먼저 자르실 때 어르신들은요, 얘를 정확하게 자르려고 하세요. 그런데 잘 못 자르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정확하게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리둥실하게 겉에만 이렇게 잘라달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예, 이렇게 자르고요. 얘도 이 물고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그런데도 또 꼼꼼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그냥 하시게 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요. 또 물고기 한 마리 더 잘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초, 해초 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먼저 얘는 색칠을 하는 게 아니고 먼저 풀로 얘를 붙이실 거예요. 그래서 풀로 한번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안에, 그러면 도안에 처음부터 색칠을 물고기를 넣으면 어떻겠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이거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닌데, 네, 위로 올라갈게요. 물고기를 먼저 있게 붙이면 도안에 먼저 물고기를 다 해갖고 오면 어르신들이 약간 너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 다양하게 어르신들 성격대로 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잘라서 어르신들이 붙이고 싶은데 그냥 저는 붙이게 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좀 가리면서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칠을 하실 건데요. 다양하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원하게, 여기 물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물속까지 다 표현하게 색칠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다 색칠된 거를 제가 미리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색칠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붙여진 것대로 해서 그냥 색칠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밋밋하잖아요. 약간 얘가 저는 너무 딱 붙였는데 약간 둥 떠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없이 하는데 여기 너무 밋밋하니까 아까 잘라놓은 백업 있죠. 백업을 우리 어항에 보면 밑에 돌멩이 깔려 있어요. 그것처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돌멩이를 갖다가 이렇게 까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다 풀칠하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어르신들은 얘를 또 이렇게 여기다 풀에다 갖다 막 이렇게 붙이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게, 그러면 어르신들 손에 풀이 막 매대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예쁜 자갈을 색깔 있는 거 그냥 저는 색깔이 집에 있는 걸로 좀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백업이 여러 가지 다양한 색이 있으면 내 맘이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뭐 반짝반짝한 거를 놓고 싶으시면은 반짝반짝한 돌이 있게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은 거기다 또 작은 큐빅 스티커 같은 거를 붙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런 데는 가끔 이렇게 물고기가 숨 쉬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네. 여기에다도 이렇게 물고기가 숨 쉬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괜찮아요. 물방울이 뽀글뽀글 올라오는 것처럼 표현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멩이가 더, 난 돌멩이 더 깔고 싶어 하시면 이렇게 더 까시면 돼요. 그리고 어르신들께 다 하시고 나면은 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꾹 눌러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됩니다. 지금도 제가 하니까 막 떨어지죠? 손으로 꾹꾹 해서 이렇게 표현하시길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어항 물고기 표현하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